자, 내쉬는 숨에 그대로 발가락으로 foot bar를 쭉 밀어내면서 까치발을 높게 세워놔요. 자, 까치발을 높게 세웠을 때는 힙으로 엉덩이를 조여내면서 키가 더 위로 커질 건데 여기서 호흡 한번 마시고, 자, 내쉬면서 다시 돌아올 때는 무릎을 천천히 접는데 carriage를 약간 긁어오듯이 스프링의 힘을 저항하듯이 가지고 돌아와요. 대신 허리는 변하진 않을 거예요. 허리의 간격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둘 후하면서 쭉 까치발로 밀어냈다가 여기서 숨 크게 내쉬는 숨 엉덩이를 밑으로 더 누르고 손바닥을 밑으로 꾹 밀어내듯이 가지고 와요. 마시고 stand up 후 밀어낼 때 집어넣고 조금 어깨가 무거운 느낌이 좀 들 거예요. 그대로 마시고 천천히 무릎 관절을 하나하나씩 만들어낸다고 생각하면서 가지고 돌아왔다가 마시고 넷 up 흉곽을 최대한 바닥 쪽에다가 집어넣는 호흡을 계속 생각하면서, 자, 여기서의 발목 무릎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과 종아리 한번 늘려줄 거고요. 플러스 앞쪽에 있는 정강근에도 힘이 조금 들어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자, 여기서 호흡 한번 크게 마셔요. 자, 내쉬는 숨 양쪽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한번 쭉 눌러낼 거예요. 근데 뒤꿈치를 눌렀는데 뒤꿈치가 안쪽으로 내회전으로 되지 않게끔 마시면서 다시 까치발로 드러냈다가 and two 후 양쪽 종아리 눌렀는데 허리가 또 띄워지면 안 돼요. 둘 마시면서 까치발로 키 커져요. 셋, 후. 저는 지금 발목이 좀 아픈 것 같아요. 하시면 무릎 조금 굴려주세요. 마시면서 힙 쓰면서 커졌다가 넷, 후 하면서 손바닥과 팔뚝 누르는 힘 계속 쓸 거예요. 마시면서 까치발. And 다섯 후 하면서 복부를 납작하게 둘 마시면서 가지고 일어났다가 여섯 후 하면서 집어넣을 거고 둘 마시고 마지막 일곱. 자, 일곱에 지났으면 여기서 한쪽씩 러닝으로 만들어줄 건데 호흡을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무릎을 구부리면서 왼쪽 뒤꿈치를 더 밑으로 진하게 눌러줄 거예요. 그러면 종아리 늘어난 느낌 더 들겠죠? 자, 연결하게 부드럽게 갈 건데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 후 하면서 계속 닫아놔야 돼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하면서 늘려놨다가 다시 마시고 내쉬는 후 복부를 집어넣을 거고, 마시고 내쉬는 왼쪽, 마지막 내쉬는 그렇죠. 반대쪽 후 늘려놨어요. 까치발을 다시 높게 세우면서 엉덩이 조여있으면 무릎을 접으면서 돌아올 거고요. 자, 여기서 발바닥 부분으로 풋바 위에 올려줄 거고 엉덩이 스트레칭 여기서 들어갈 거예요. 오른쪽 발을 왼무릎에다가 앞바다리 시켜줄 거고요. 그대로 왼쪽 뒷벅지에 손깍지를 껴서 집어넣어요. 오른손은 다리 사이에다가 집어넣으면 돼요. 자, 가슴 쪽으로 완전히 당겨냈을 때 가능하면 오른 무릎은 앞쪽으로 계속 밀어내려고 하면서 숨 쉬는 하나, 내 오른쪽 엉덩이를 늘려줄 거고, 둘, 셋, 허리에서부터 연결돼 있는 넷, 이상근이라는 근육을 좀 늘려줄 거예요. 다섯, 마시면서 팔꿈치만 펴냈다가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하나, 조금 더 깊이감 있게 가려면 둘, 정강이에 깍지 끼셔도 돼요. 셋, 그렇죠. 넷, 다섯, 놓아주시면서 반대쪽 갈까요? 일어날게요. 워밍업 바로 들어갈 거예요. 자, 스프링 노랑을 걸어, 노랑은 냅두시고요. 파랑 두 개 떼세요. 그렇죠. 자, 블라인드 쪽을 바라보고서 올 거예요. 저를 바라보고 쓸 거고 그대로 최대한 왼쪽으로 올 거예요. 최대한 왼쪽으로 왔으면 그대로 오른쪽 발바닥을 플레이트 정중앙 부분에다가 올려줄 거예요. 플레이트 정중앙 부분에다가 올릴 거고, 자, 발바닥의 문저를 처음에 만들어줄 건데 지금 하는 이 워밍업은 밸런스를 조금 잡아줄 거예요. 손 차렷할 거고 왼발이 틀어지지 않게 왼발의 일직선도 잡아줄 거고, 잠깐 설명하고 들어갈게요. 가지고 올라올 때는 발가락을, 오른발가락 살짝 들어보세요. 그럼 뒤꿈치로 지지하게 되죠? 뒤꿈치, 발, 볼, 발가락 순으로 가지고 온다고 생각하면서 오른쪽 엉덩이를 탄탄히 세울 거예요. 자, 이때 왼무릎을 들었는데 골반이 들어지면 안 돼요. 양쪽 골반의 수평을 만들고 내려올 때도 가능하면 쿵하지 않게 발가락 닫고 그 다음 뒤꿈치 닫고 and two 후하면서 가지고 20번을 갈 거예요. 처음에는 높이 올라온 동작이기 때문에 밸런스 잘 잡으셔야 돼요. 자, 양손 차렷한 상태에서 조금 천천히 해볼게요. 처음에. 자, 손 차렷 다 뒤로 한번 보내요. 숨 크게.
And up. 슉 올라와요. 지금 좀 중심 잡는 시간 좀 가질까요? 들어요. 불안하면 앞에 잡아주세요. 자, 포인트 하나 더 가르쳐드릴게요. 오른쪽 종아리 foot bar에 기대면 안 돼요. 자, 다 잘하시는 분들만 있으니까 터치하면 하나씩 더 추가할게요. 다시 마시면서 뒤로 와요. 거짓말이에요. 그냥 하세요. 내쉬면 뒤 쑥 올라와요. 오른쪽 다리 세워야죠. 중심. 자, 우리 고개 좀 들까요? 왜 다들 숙이고 있어요? 자신감 있게 들어요. 내려왔다가 앞사람 뒤통수 봐요. 셋, 슉 가지고 올라올 때. 그렇죠. 내려와서 오른쪽 발가락을 들었다가 넷, 꾹 눌러내면서 뒤꿈치 복부 힘 주면 마시고 다섯, 후하면서 내 팔로 추진력을 얻는 거예요. 마셨다가 여섯, 후하면서 가지고 올라온 복부 뒤 마시고 조금 속도 쓸까요? 일곱, 슉, 엣 마시고 여덟, 슉, 그렇죠. 뒤 마시는 아홉, 슉, 그렇죠. 뒤 발가락 들었다가 열, 슉, 스탑. 자, 멈춰요. 멈춰요. 그렇죠. 자, 여기서 foot bar 잠깐 쳐다봐봐요. 왼쪽 발가락을 foot bar 뒤편에다가 터치. Foot bar 요렇게 발가락을 올린다고 생각할 거예요. 자, 근데 foot bar 터치했는데 누가 골반이 왼쪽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골반은 정면 바라보면서 팬티 라인 쭉 펴야 돼요. 이제 뒤에 눈 달려있다고 생각하고 감각 찾아야 돼요. 다시 뒤로 내려왔다가 발가락 들어올렸다가 and 뒤 슉 하면서 터치, 가슴 열고 마시면서 내려오고 셋, 후하면서 뒤꿈치 마시고 좀 더 속도 써요. 넷, 팔로 추진력을 얻어줄 거고 마셨다가 다섯, 슉. 자, 너무 흥하지 않게 마셔요. 여섯, 속도 써야 돼요. 그렇죠. 마시고 일곱, 너무 흥하지 않게 마시고 여덟, 후하면서 가지고 두 개 더, 아홉, 슉 올라오는 마지막 and 열, 슉. 자, 좀 침착, 침착. 내가 밑으로 골반을 쳐다봤는데 골반이 왼쪽으로 돌아가 있으면 안 돼요. 골반 딱 정면 쳐다봐요. 앞사람 쳐다봐요. 고개 좀 들어요. 자, 우리 손 어깨에서부터 늘어난 느낌으로 중지 손가락의 길이를 조금 더 뻗어내요. 설명 잘 들어요. 오른쪽 종아리 계속 기대면 안 되고요. 그대로 호흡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다리를 앞으로 뻥 차볼 거예요. 자, 근데 뻥 찰 때 발등을 flex로 해주면서 뒤꿈치가 발가락보다 더 앞에 있을 거예요. 이때 옆에 있는 거울 한번 봐보세요. 내 상체가 너무 지금 뒤로 뉘어 있으면 안 돼요. 뒤꿈치 엉덩이 정수리의 일직선을 지키면서 약간 반원 그리듯이 뒤에다가 터치해요. 그렇죠. 마시고 둘, 후 하면서 그렇다고 상체가 빠지지 않게 마셨다가 셋, 후 하면서 배를 집어넣고 마시고 넷, 슈 집어넣는 마시고 다섯, 뻥 찾는 이유는 종아리를 늘릴 거예요. 마시는 여섯, 우리 고개 좀 예쁘게 들어줄까요? 뒤로 던져봤어요. 마시고 일곱, 찾는데 배 집어넣어요. 마시고 여덟, 허리를 말지 마시고요. 오히려 오리 엉덩이를 만들어요. 마시는 아홉, 후 하면서 뒤꿈치 멀리. 마지막 and 열. 자, 조금 5초 정도 호흡 뱉을 건데 괜찮을만 하면 손 만세로 한번 뻗어볼까요? 왼쪽 뒤꿈치는 앞으로, 손끝은 위로, 어깨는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왼발 옆에다가 같이 두고 잠깐 쉬세요. 그렇죠. 같이 밟아요. 엉덩이 좀 힘들어요. 좀 힘들 거예요. 자, 이제 T-balance 들어갈 거예요. T-balance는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아까 방금 여기서 뻗었죠. 이제는 뻗은 상태 말고 처음에 했던 것처럼 굽힌 상태를 만들어냈으면 옆에서 봤을 때 마시고 내쉬는 숨 이렇게 뒤로 뻗을 거예요. 뒤로 뻗어낼 때 아시죠? 오른 무릎을 구부려야 오른쪽 엉덩이에 힘이 들어올 수 있어요. 7번만 갈게요. 손 앞으로 나란히. 자, 저 통증 있거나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왼발을 같이 놨다가 그냥 뻗는 것만 진행하셔도 돼요. 자, 손 앞으로 나란히 할 때 겨드랑이를 위쪽으로 꾹 눌러낼 거고요. 최대한 어깨가 귀에서부터 멀어지는 느낌을 쓰면서 왼무릎 테이블 포지션 들어주세요. 이때는 왼쪽 발끝에 포인을 만들어주세요. 포인, 포인. 그렇죠. 마시고 자, 내쉬는 숨 그대로 왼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내려면 오른쪽 뒤꿈치로 지지하되 오른 무릎을 그렇다고 너무 구부리면 무릎이 아플 거예요. 조심, 조심 잡아요. 골반 좀 더 닫아요. 닫아요. 뒤 올라오면서 가슴을 열어냈다가 마시고 뒤 손끝과 발끝의 길이를 계속해서 앞뒤로 길게 뻗어줄 건데, 자, 왼쪽으로 골반이 돌아가지 않으려면 닫아야 돼요. 가지고 올라와요. 마시고 and 셋 자, 여기에서 복부 힘을 잡아내야 허리가 안 꺾일 거고요. 뒤 가지고 올라오는 가슴 열었다가 넷 후하면서 뻗었는데, 자, 뒷목이 너무 찌그러지거나 너무 늘려져 있으면 안 돼요. 길게 대각선 뽑아내요. 뒤 가지고 올라오는 가슴을 열어놓고 다섯 후하면서 왼무릎 조심. 제가 보여. 둘 다시 가지고 올라왔다가 여섯 후하면서 길게 조금 더 골반을 받아. 그렇지. 둘 가지고 올라오는 가슴 열어놓고 마지막 일곱. 자, 뒷사람 차지 않게 조심해요. 5초 버틸 건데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상체의 기울기를 조금 더 뒤, 발끝은 뒷사람을 밀어내는 셋, 손끝은 앞사람을 넷, 뜯어요. 다섯, 올라오세요. 엉덩이 좀 두드려요. 이렇게 엉덩이 좀 두드려요. 엉덩이 좀 두드려요. 자, 밀어내는 힌지 동작까지 하고 쉴 거예요. 좀만 더 버티기. 양손 풋 바 잡을까요? 오른 무릎을 접어서 carriage로 넘겨요. 자, 왼발은 플레이트 부분을 잡고 있을 거고, 오른발 밟았을 때 carriage 끝쪽 라인으로 내 발 안쪽을 맞추면서 손 떼고 상체 세우시면 되세요. 양손 허리. 그렇죠. 자, 양손 허리 했는데 이 자세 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 골반이나 또는 체중이 너무 왼쪽으로 실려 있으면 안 돼요. 오른쪽 왼쪽 다리를 5대5 비율로 똑같이 서 있을 거고요. 벌써부터 오른 다리 carriage가 밀리지 않도록 안쪽 허벅지로 깎아주고 엉덩이를 최대한 뒤쪽으로 말아내면서 앞에 있는 팬티라인 손허리. 그렇죠. 자, 손허리를 해놨으면 호흡하면서 갈게요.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왼무릎을 조금 더 구부려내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요. 그대로 오른쪽 내전근을 더 길게 뻗어낸다고 생각하면서 가요. 쑥 가요, 완전히. 여기서 왼쪽 거울 봐보세요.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의 대각선 길이인데 오리 엉덩이를 바짝 만들어야 내 오른쪽 내전근의 길이가 스트레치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숨 마시고 올라올 때 오른발로 carriage를 긁어내듯이 안쪽 허벅지로 골반을 앞쪽으로 완전히 펴놨다가 마셔요. 둘, 후하면서 그렇지. 집어넣어야 되는데. 응, 그렇지. 집어넣어야죠. 어깨 왜 이렇게 말렸어요? 그렇지. 숨 크게 up! 후하면서 엉덩이 앞으로 꽉 배를 집어넣고 고개 들어. 마시고 셋, 후 하면서 여기서도 지금 왼다리가 foot bar에 터치하는 정도는 괜찮아요. 기대지만 않으면 돼요. 숨 크게 up! 끌고 오고 긁어왔을 때 발바닥을 누르듯이 긁어와야 돼요. 마시고 and 다섯, 슈. 어깨를 내려주면서 들어갈 거고 여기서 숨 크게 up! 후 하면서 가지고 골반을 완전히 펴놨다가 두 개만 더. 여섯. 자, 뒷목 찌그러지지 않게 뒷목 피셔야죠. 고개를 약간 누르는 뜻이에요. 숨 크게 up! 후 하면서 골반을 안쪽으로 펴놨다가 내쉬는 다운 여섯. 횟수를 거듭할수록 가동 범위가 더 늘어나면 좋아요. 왼무릎 우리 foot bar에 기대지 않으려면 바깥쪽 왼쪽으로 조금 더 밀어내려고 하셔야 돼요. 숨 크게 up! 후 하면서 엉덩이 모아주는 마지막 내쉬어요. 자, 엉덩이의 높이 그대로 고정시킬까요? 여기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무릎을 접으면서 긁어왔을 때 끝까지 가져와요. 가져왔어도 더 가져와요. 안쪽 허벅지로 마시면서 밀어냈다가 내쉬는 뒤 후 하면서 긁어오고 마시고 and 후 했을 때 안쪽 허벅지 마시고 마지막 후. 자, 긁어왔어도 더 긁어와요. 더요, 더요. 그대로 일어나세요. 잘하셨어요. foot bar 잡고 내려오세요. 반대쪽으로 넘어오실 거예요. 반대쪽으로 넘어오시고 다리 한 번씩 털어내시고요. 우리 발 그렇지. 양쪽 무릎을 carriage 끝단에 최대한 맞추면서 양손도 foot bar 잡아줄 거고, 자, 여기서 허리 쏙 집어넣는 오리 엉덩이로 가슴을 앞으로 열어줄 거예요. 여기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손으로 foot bar를 밀어낼 때 엉덩이가 살짝 뜨는 느낌이 들면서 가슴을 끌어내려요. 숨 쉬는 하나. 그렇다고 고개만 내려가면 안 돼요. 둘, 귀는 팔 라인에 있게끔. 셋, 넷, 다섯에 돌아올 때는 골반에서부터 아랫복부의 힘으로 굴려내듯이 가지고 왔다가 한 번 더 오리 엉덩이 마시고 and 둘 후 하면서 밀어내야 돼요. 그렇죠. 숨 쉬는 하나, 둘, 셋, 골반에서부터 말아내면서 가지고 올라올게요. 잘하셨어요. 사용했던 부분 한 번씩 닦고 스프링 빼서.